이재명의 변호인 조상호 인사드리겠습니다. 지난 대선이 열리기 한 10개월 전이요, 의원님이 저에게 찾아와서 야, 네가 이재명 후보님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이재명 대표님의 그 경선 캠프에 합류하게 됐습니다. 결국에는 제가 변론도 맡게 되고 그 다음에 영장심사에도 들어가게 됐습니다. 의원님께서 저에게 물어보더라고요. 어떻게 될 것 같아? 제가 말씀드렸습니다. 정말 택도 없는 영장이다. 하지만 영장심사라는 게 자기들끼리만 뚝딱뚝딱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결과는 부담스럽다. 알았다, 무슨 말인지. 부당하다는 거지? 그리고 강훈식 의원님이 나가서 민주당 최대 계파 더미래의 대표 수장으로서 단결과 단합을 말씀해 주셨습니다. 너무너무 고마웠습니다.